396번입니다. 보시면은, 야, 근데 있잖아. 이게 대충 느낌으로 왜 내가 이렇게 적었는지 느낌 오지? 수원을 배웠으면 당연하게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이렇게 딱 만들어져요. 어렵지 않지? 해봤자 다음같이 만들어져 있는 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삼각형 ABC의 넓이는 이라고 되어 있는 상황이야. 여기까지는 아마 어렵지 않게 이야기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기가 최소가 되는 상황을 구해달라는 이야기를 가지고 있어. 야, 근데 있잖아. 그런 생각 있다. 내가 저거 최소인 거 구하려니까 아무리 봐도 그냥 넣어야 될 것 같지 않냐? 이렇게 된 값을 가지고 정확히 하면 A하고 B는 등호가 되진 않을 거예요. 맞지? 정확하게는 이게 빠져야 되는 게 맞겠다. 정확히 따진다면. 이렇게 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래서 저기다가 이거 해도 되겠니? 해봤자 최소가 되는 상황이니까 산술기하를 쓰는 관점으로는 2차 부등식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가 10-a의 제곱 약간 이렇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살짝 들어가는 것 같고요. 그래서 식을 정리하니까 얘가 5a제곱에 마이너스 20a 플러스 대충 100 이렇게 될 거고요. 5a를 묶어냈다 치면 이게 a-4가 될 거니 a가 언제? 분명히 2일 때 최소값으로 가진 세팅을 만들어줘야 될 거야. 맞니? 그렇게 되면 a가 2라 치면은 b는 당연히 8이라고 나온 형태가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러면은 아무리 봐도 얘는 사실 산술기하 느낌은 아닐 수도 있어요. 산술기하를 풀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이렇게 제일 먼저 들어오네요. 8, 1, 1, 8 이렇게 되는 2등변 삼각형인 거는 이해되시죠? 그래서 피타고라스 한번 쓰셔도 돼요. 8, 8, 64에서 1을 뺍니다. 그러면은 63 나오니까 63이 몇이냐? 3루트 7인가? 이렇게 나오셔서 3루트 7이 답이네요. 그렇게 나오겠다. 쟤는 솔직히 말해서 산술기하보다는 얘가 더 많이 보는데?